어, 김주현 금융위원장님,
네, 김 금융위원장입니다. 예.
십이 구 참사 또 김진태발 금융위기, 이게 우리한테 주는 어, 교훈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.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것이죠. 우리 금융위에서는 지금 그 채권시장 자금 경색을 포함해서 금융위기에 대한 우려들이 높은데 현장과 어떻게 소통하고 계십니까?
당연히 저희가 이제 현장의 목소리를 굉장히 긴밀히 듣고요. 이제 특히 이제 그 최근에는 그 거의 이제 하루 단위로 해서 자금 상황, 그다음에 이제 취약한 분야라고 느껴지는 분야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거의 이제 매일 상황을 점검하고 자금 수지도 화-, 파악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뭐 저희가 이제 좀 조정도 하고 해서 요 시장을 안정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다만 이제 <coughs> 여건 자체가 이제 너무 안 좋다 보니까 국민 여러분들의 눈에는 좀 미흡하다, 조금 더 잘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. 그거는 저희가 더 유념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까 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열심히 하겠다는 말로는 안 됩니다. 정말 이제 구체적인 대책을 내놓으셔야 되고 또 국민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성과를 하나 둘씩 만들어 가야 되는 그런 시기라고 봅니다. 육 개월 지났습니다. 더 지켜봐 주십시오. 이런 말씀 드리는 것은 국무위원들로서 고위공직자로서 그런 자세가 아닙니다. 당장에 금융위원회만 하더라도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된 금융정책협의회, 그 새 정부 들어와서 왜 안 하고 계십니까?
금융정책,
금융정책 노사정협의회예요.
아, 노사정 협의회요. 아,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제 아마 이제 코로나 이제 이런 문제로 인해서 뭐 조금 중단됐었는데요. 어쨌든 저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현장의 목소리의 중요성, 그다음에 저 대화의 필요성을 저희가 인식을 하고, 요거 좀 실무자 간에는 어쨌든 당국하고 노사가 조금 얘기가 있는데 필요하면 저도 직접
이, 이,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소신은 이럴 때 발휘하는 겁니다. 음. 자꾸 그 눈치 보고 그럴 상황이 아닙니다. 뭐 대통령께서 노조 만나지 마라 이런 지시는 안 하셨을 거 아니에요.
<laughs> 이제 그런 얘기를 뭐 전혀 있을 수도 없고요. 당연히
그런데 아마 그런 것은 있을 수 있을 겁니다. 음. 최소한 노조를 응? 이렇게 불온시하고 이런 사람을 경사노위 위원장으로 앉혀놓으니까 노조하고 대화했다가는 큰일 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실지는 모르겠는데, 이런 상황일수록 현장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라도 노사정 대화, 은행 장님도 만나시고 또 현장에서 일하는 금융 노동자들도 만나시고 또 금융 소비자들도 만나셔서 이 금융위기 상황을 어떻게 그 해결을 해야 될 것인가, 이런 현장의 목소리에 방점을 두고 좀 대안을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
네, 의원님 말씀 유념해서 조금 더 현장과 더 많이 대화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